보령 해상풍력협동조합 발족, 어선 어업인들 생존권 박탈 강력 반발. 실제 피해 어민 배제한 채 사업 추진, 어촌 소멸 가속화할 것. 최근 충남 보령시에서 맨손 어업인들을 중심으로 해상풍력협동조합이 발족되자 해당 해역에서 조업하는 어선 어업인들이 우리의 생존권을 박탈하는 행위라며 강력히 반발하고 나섰다. 해상풍력발전소가 들어설 조업구역의 실질적 이해 당사자인 어선 어업인들을 배제한 채 협동조합 설립이 추진되면서 해상풍력을 둘러싼 어민 간의 갈등이 격화되고 있다. 어선어업인 비상대책위원회 가칭 측은 해상풍력발전소는 어선들의 주 조업지인 먼바다에 들어서는데 정작 갯벌이나 연안에서 조업하는 맨손 어업인들이 주축이 된 협동조합이 사업의 주체로 나서는 것은 어불성설이라고 주장했다. 이들의 주장에 따르면 맨손 어업은 간조시 드러나는 갯벌 등지에서 홈이나 갈고리 같은 간단한 도구로 수산물을 채취하는 어업 형태다. 반면 대규모 해상풍력단지가 조성되는 곳은 어선을 이용해 조업하는 어선 어업인들의 삶의 터전인 공해상에 가깝다. 발전소가 건설되면 어장의 환경이 파괴되고 조업구역이 축소되는 등 직접적인 피해는 어선 어업인들이 고스란히 떠안게 된다는 것이다. 한 어선 어업인은 수십 년간 바다에 의지해 살아온 우리에게 조업구역은 생명과도 같다 며 아무런 협의도 없이 실제 피해와는 무관한 이들이 조합을 만들어 이익을 챙기려 하고 정작 우리는 바다에서 쫓겨날 판이라고 분통을 터뜨렸다. 어선 어업인들은 이러한 협동조합의 발족이 현행법의 취지에도 어긋난다고 지적한다. 현재 정부가 준비 중인 해상풍력 특별법은 발전사업 추진 시 수산업 피해를 최소화하고 어이민들과의 상생을 도모하기 위해 협의를 의무화하는 내용을 골자로 한다. 그러나 이번 협동조합 발족은 실질적 피해 어업인들의 동의를 구하는 절차를 생략하고 사업 추진을 위한 형식적 요건만 갖추려는 일방적인 행태라는 비판이다. 더욱이 이들은 협동조합의 이러한 행보가 가뜩이나 소멸 위기에 처한 어촌 공동체를 더욱 빠르게 붕괴시킬 것이라고 우려한다. 인구 감소 지역인 보령시의 현실을 외면한 채 어민 간의 갈등을 조장하고 공동체를 파괴하여 어촌 소멸을 가속화한다는 것이다. 비대위 관계자는 정부가 어업인과의 상생을 위한 시행령과 시행규칙을 마련하고 있는 지금 이러한 행태는 정책 방향에 역행하는 것이다 라며 어선 어업인들의 생존권을 담보로 이익을 창출하려는 해상풍력협동조합의 발족은 즉각 무산되어야 하며 우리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해 강력히 투쟁할 것이라고 밝혔다. 보령 해상풍력 사업이 시작부터 실제 조업어민의 거센 저항에 부딪히면서 향후 사업 추진 과정에 상당한 진통이 예상된다.